둘째가 정말 내 아이가 아니야?
유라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고백했다.
확실하지 않아요. 그 시기에 복잡한 상황이었어요.
유라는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10년 전, 전 남편의 사기 사건으로 이혼 소송을 진행하던 중이었다. 그때 우연히 만난 정민재라는 남자와 잠시 관계를 가졌다. 그리고 그 직후 박선우를 만나 동거를 시작했다.
둘째를 임신했을 때 누구 아이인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선우와 함께 살기로 했으니까 그냥 선우 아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명자는 복잡한 마음이었다.
그럼 그 정민재라는 사람은 둘째 존재를 아나?
몰라요. 제가 임신 사실 자체를 말하지 않았거든요.
박선우는 충격받았지만 화가 나지는 않았다.
유라야, 둘째는 내가 키운 아이야. 친부가 누구든 상관없어.
하지만 문제는 이 사실이 온 세상에 알려졌다는 것이었다. 온라인에서는 벌써 난리가 났다. 결국 사기꾼이었네. 박선우도 바보, 아이들이 불쌍하다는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었다. 같은 날 오후 7시 아이들의 반응. 가장 걱정되는 것은 아이들의 반응이었다. 특히 6살 둘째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걱정이었다. 저녁 식사 시간 첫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엄마, 학교 친구들이 인터넷에서 우리 이야기 봤다고 하는데.
유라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다. 8살 아이에게 이런 복잡한 어른들의 사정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둘째가 천진하게 말했다.
엄마, 내 진짜 아빠가 다른 사람이에요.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다. 모든 어른들이 말을 잃었다.